1년 동안 영상을 안 올리다 어느덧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쭈니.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기 위해 친구와 장산을 오르다 새로운 마음가짐보다는 그냥 정상 라면을 야무지게 즐기는 모습인데 장산을 너무 쉽게 봤다가 큰 코 다친 그들. 함께 험난했던 산행 속으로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쭈니차니의 쭈니입니다. 오늘은 바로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이곳은 바로 장산입니다. 장산에 왔는데 오늘은 이제 장산 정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입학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약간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딱 장산 정상을 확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장산 구립공원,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면이랑 김밥도 사와가지고 정상에 가서 맛있게 먹으려고 지금 딱 만반 준비해왔거든요. 오늘 열심히 걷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지도가 큰 게 하나 있네요. 저희는 네, 가봅시다. 자, 여기 옆에 호수가 있네요. 엄청 윤슬이 지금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저쪽 계곡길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옥녀봉 1500m, 그리고 중봉 2000m, 정상 3100m 남았습니다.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생각보다 길이 조금 험해가지고 살짝 빡세긴 한데 그래도 저는 뭐 이렇게 튼튼한 다리를 가졌기 때문에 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칫하다간 저기 계곡에서 김밥 먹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조심 잘 가야 돼요. 여러분 지금 여기 어딘가에 왔는데 지금 아직 옥녀봉을 도착한 건 아니고요. 지금 왔는데 와, 땀이 진짜 미쳤어요 지금. 와 진짜 이거는 진짜 경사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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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60도 한 넘어요 지금. 진짜 70도 정도. 진짜 이거 와 너무 빡셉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체육공원 갔다가 그 억새밭 쪽으로 그 길이 좀 편해가지고 이번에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사람도 저희밖에 없고 지금 엄청 빡셉니다. 지금 저 뒤에는, 여기 뒤에는 엄청 빡세요. 정말 그 정상 올라가가지고 라면이랑 김밥 먹는 그런 모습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laughs> 벤치 왔는데 와, 정상까지 2.1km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정도면 저희가 1.1km 걸었거든요 벌써. 그러면 이제 두 번만 더 하면 돼요. <laughs> 방금 했던 거 두 번만 더 하면 바로 도착입니다. 아, 여러분 진짜 경사 미쳤습니다 지금. 와, 와, 진짜 이런 진짜 이런 경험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와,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지금 저기 약간 뭔가 보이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저기는 송정? 송정 아닌가? 아, 모르겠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중요한 거야. 형 겁나 힘들어. 지금 다리가 잘릴 것 같아 진심으로. 와, 지금 방금 진짜 한 2분 쉬고 걸은 지 3분도 안 되는데 갑자기 지금 허벅지 완전 지금 진짜 허벅지 터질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그냥 그렇다고요. 여러분 지금 와, 오, 조심 조심. 옆에 줄이 있어가지고 이거 좀 잡고 가면 될 것 같고. 아야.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까 봤던 그분이 계세요. 우와, 와, 진짜 대박. 와, 대박이에요 진짜로. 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 광안대교부터 해가지고 저기 광안리 쪽도 있고 저기 저 해운대 아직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와, 광안대교가 정말 진짜 아, 대박입니다 지금. 이래서 사람들이 다 오는 여기서 야생 멧돼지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데 야생 멧돼지 나타나면 눈을 똑바로 마주치래요. 이렇게.
엄마야, 저게 뭐야?
눈을 똑바로 마주치고 이제 새끼 돼지는 건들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약간 그 엄마 돼지가 와서 좀 약간 뭐라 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laughs> 오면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중봉까지 0.3km 나왔습니다. 지금 청설모. 아, 있다. 청설모. 다람쥐인지 청설모인지 지금 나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겁나 신기해. 네, 지금 여기 왔는데요. 친구가 센스 있게 또 삼각김밥을 하나 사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먹고 다시 정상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습이 많이 좀 그런데 네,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하나 먹고 출발해볼게요. 0.2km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여기서 대청공원까지 거리가 2.4km였으니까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계속 열심히 차근차근 올라가서 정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준비해온 라면과 김밥을 먹으며 제 버킷리스트를, 오, 안돼 안돼, 완성해보겠습니다. 일단 물 한 번만 마실게요. 물 한 번만. 어?
200만 원 떨어질 뻔했다.
내 거?
네 거였어.
잡았어? 아, view가 진짜 지립니다, 여러분. 와, 진짜 미쳤어. 헉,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많은데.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네. 야, 맛있어.
누룽지 주셨습니다. 지금 아까 뵀던 분인데. 여러분, 이제 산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 먹고 좀 구경 좀 하다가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네. 이제 억새밭으로 가가지고 네, 살짝 그렇게 갈 것 같은데, 지난번에 억새밭으로 내려갔거든요. 그때는 좀 쉬워가지고 코스가, 그래서 그냥 천천히 무릎이 안 깨질 정도만 해가지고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억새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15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근데 지금 갑자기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조금 쉬다가, 네, 쉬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휴식을 취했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산림욕장 체육광장 쪽으로 가는데 1.8km. 이렇게 억새밭을 지나서 내려갑니다. 드디어. 아, 지금 약간 조마조마한 게 학원에 늦을 것 같거든요. 아직은 안 늦었지만 내려가면 약간 늦을 것 같아가지고 살짝 좀 걱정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체육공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쉽게도 약수터에 물이 안 나와가지고, 네, 아쉽게도 약수터 물맛은 못 볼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보통 이제 어른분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여기서 운동을 하시는 곳입니다. 여기 실개도 있고 지금 3시까지 학원인데 늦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가 좀 중전에 떴다가 떨어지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백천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오래 걸렸는데 지금 보시죠. 3시간 잘 안 보이시나요? 3시간 9분 걸렸고요. 칼로리 943칼로리 소모했고 8.3km를 지금 걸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조금 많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에 또 언제 또 이렇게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여유가 될 때나 뭐 재미있는 뭐 그런 게 있을 때 다시 일상 브이로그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